달서구 새마을회가 13일 2023년 첫 정기총회를 달서구청 2층 대강당에서 개최했습니다. 우동보 새마을회 회장과 100여 명의 회원들 그리고 내빈들이 함께한 이날 총회는 국민의례와 내빈 소개, 우수 지도자 회원들에 대한 시상식으로 이어졌으며, 이후 이태훈 구청장과 김해철 달서구의회 의장의 축사와 우동보 회장의 인사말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먼저 시상식에서는 지난 한 해 달서구 새마을회의 발전에 기여한 김보경 회원 외 22명에 대한 시상식이 진행됐으며, 김선희 회원은 새마을운동 활성화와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새마을부녀회 중앙연합회장으로부터 새마을봉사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우동보 회장은 인사말에서 2022년에는 회원님들의 성원과 적극적인 도움으로 많은 행사를 진행할 수 있어서 감사드리며, 올해는 회원님들의 격려와 성원에 보답하고자 더욱더 열심히 하는 2023년이 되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태훈 구청장도 인사말을 통해 지역민들을 위한 새마을 회원분들의 봉사와 헌신에 늘 감사드리며, 앞으로 지역사회 발전과 더불어 달서구 새마을회도 지속적인 발전이 있기를 희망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날 총회를 통해 달서구 새마을회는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달서인재육성장학재단에 200만 원을 기탁했으며, 다 함께 새마을 노래를 제창하며 이날 총회를 마무리했습니다.